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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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바로 예능이다.
이게 뭐야? 저기 마음에 좀 골라. 네. 와, 이거 누가 고른 거야? 이거 이, 아, 그거 이미 골라 있는 사람이야.
나 이거 입을래.
어. 나는 오이 꽃무늬로 가겠어. 기련이가 무난해.
기련이
기련이 언니만이 좋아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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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뭐지? 어, 뭐지? 네.
안 돼요, 이거.
저희 저희 옷입니다.
어, 뭐지? 아, 오늘 공연 의상인가요?
쇼핑했습니다. 네. 저는 이거 입고 갑니다.
땡땡이.
표정 봐.
다 땡땡이에요, 오늘.
오. 아, 혹시 그냥 그게 똑같은 옷 아닌가요?
에이, 그럴 리가 없을걸요?
와.
우리 할머니 생각나. 기련이 언니 옷.
뭔데? 뭔데?
어때? 나 진짜 코믹이야.
물어볼까?
오, 오, 여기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완전 나 어떡해.
언니 게 완전 예뻐.
맞다, 지금 입으면 안 돼. 지금 배 벗어 다시.
진짜?
우리가 나중에
응, 이따가 공개. 이따 공개.
아, 이거 불공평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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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한번 끊어.
맞아. 그대로 자랑하는 것 같아. 응. 몸만 커진 느낌?
이거 빌리언이 먹던 과자라는.
어, 어, 같이 먹어요.
빌리언이 먹던 과자. 어, 빌리언 과자.
먹어봐, 먹어봐.
저분 오신 거예요?
응?
저분. 아까 저기 있죠?
네.
오신 거예요?
아, 저분도 팬이지.
참, 저기 뭐였어?
팬카페. 네.
습격해, 빨리 습격해. 습격! 습격. 카메라 들고 습격. 그냥 앉아서 과자 먹고 있어.
인터뷰, 인터뷰 어때? 인터뷰.
습격. 유지훈이 간다. 습격.
아, 네, 일단 많이 드세요.
일부러 안 드시고 오신 거예요?
아침부터 굶어가지고 배는 많이 많이 나오고.
과자 좀 드실래요? 아까 누구 협찬 사진 찍는다고 했지?
아, 여기다. 미사나님.
냠냠냠.
저희 지금
냠냠냠. 냠. 이 꽃은 무엇일까요?
언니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말 없는 방송인가요?
네, 여기는 지금 둘러보면은 산과 저기 산에 큰 해바라기도 보이시죠?
제가 엄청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지인 언니!
여기가 큰 암벽, 암벽이라고 하는 거 맞나요? 큰 돌덩이에요.
응! 우와, 대박!
맞나? 그치, 이쁘죠? 이쁘지? 엄청 크죠?
그럼 제가 봤을 땐 여기에 화산 폭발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왠지.
아, 그래요?
그래서 저기 돌, 큰 돌산? 산이라 해야 되나?
음.
그리고 여기 진짜 높은 곳이에요. 여기가 진짜 저희 언덕을 이만큼 막 해서 올라왔거든요.
음. 저것도 들어겠죠?
좀 산소가 부족할 것 같아요.
배티씨님 소개해드렸어? 아니, 아직. 모르겠어.
어? 소개, 소개해도 돼요? 네. 안 돼요?
네, 안 된다고 합니다.
아, 모자이크 처리 베일을 가려준다. 지금 베티씨님이 저희 방문해 주셔가지고요. 저희가 반가워서 과자를 한 움큼 드렸습니다. 반가운 만큼. 그 이따가 바베큐도 같이 드실 겁니다.
오늘 아, 안, 뭐지?
네.
한, 식사도 안 하고 오셨대요?
네, 아침도 굶고 오셨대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침을 굶으시다니.
감사합니다.
음.
무한 감사드립니다.
아! <laughs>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거죠? 여기 땀 나셨어요.
어, 그래?
물 묻히신 거라니까.
아, 진짜?
아니야.
이렇게 물 먹다가 바바바.
아니야, 돼지는 육수가 익숙해. 어.
살 빠지셨는데요, 좀 그쵸?
아이, 아니야. 육수가 좀 빠져가지고.
그쵸? 아, 진짜요? 어떻게 달라요?
아니, 운영자분이신데 처음 뵙는다고 그러더라고.
네.
어.
어떻게 다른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소감 한번.
실제로 보니까 어떤가요?
제가 자체 모자이크 처리를.
띠띠띠띠띠.
쭈님 백십구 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실제로 보니까는 어, 더 귀엽고 성향은 좀 달라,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진짜요?
아, 선생님.
네. 베티 양이 제일 달라요.
어, 어떻게 달라요?
네?
어떻게 달라요?
말을 못 이으시는데.
말을.
저 진심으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laughs> 네?
진심으로. 솔직히 제가요?
네, 더 말, 더 말랐어요. 네.
진짜요?
티비보다.
말랐다고 제가 얼마나 뚱뚱하게 나오는 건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몇 킬로 정도 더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지.
한, 어, 그것까지 말해야 돼, 수치까지?
네.
오 킬로그램?
<laughs> 정말, 정말.
네, 운영자의 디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냥 말만.
오 킬로그램, 여러분, 저를 실제로 보시면 오 킬로그램 정도 덜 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덜 나가게 보인다고요?
네.
네, 실제로가 더 말라 보여요.
네.
화면이 사실 좀
네.
네.
이렇게 또 이렇게 그 크게 나오는 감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예, 그래요. 아, 그래서 저희가 <laughs> 일곱 시에 공연이 여섯 시 정도에 또 무대 설치가 된다고 하니까 예, 그때까지 한 삼십 분 남았으니까 삼십 분은 좀 자유시간으로다가 예, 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마음이 참 편하네요.
네, 아, 너무 놀러 온 것 같고 좋아요.
예, 해 떨어지니까. 예, 예. 아, 너무 좋네요.
장미꽃이 많아.
카메라 없이 왔으면 어땠을까요? 더 좋았을까요?
음, 함께, 함께 하셔서.
예. 무대, 아유, 뭐 이렇게 되게 많이 이렇게 온다고 하더라고. 아, 이게 나들이나 좀 다녀야겠다. 어, 뭐 이렇게 뭐. 니네 뭐하니?
사인해주세요.
네.
아, 사인, 그래. 오신 김에 사인을 좀 해드려.
좋아요.
어, 사인 해드려.
어, 깜짝이야.
어, 아, 사인은 또. 예.
네. 지금 끝낼까요?
아, 그럼요. 지금 씨디.
네, 사인해드릴게요.
네, 사인을.
저 오늘 여기 포인트 줬어요.
그래, 포인트.
네.
포인트.
가가 울랄라.
가, 포인트 확 이렇게.
아,
<laughs>
가가 울랄라. 레이디 가가요. 게임 뭐예요?
응, 공연하고 나서.
무슨 게임
먹, 먹는 거에 대한 거? 그건 미리 얘기 주면 안 되죠.
어.
맛있게 먹으려고요? 아, 안 돼요.
어, 네.
그런 거 얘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어, 말해주세요.
안 됩니다.
어.
안 돼요.
어, 꼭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고기 먹어야지. 응, 고기를 먹어야 우리 힘.
먹어야죠.
그쵸? 그쵸?
어, 씨디가 나오네요.
티시님께서 직접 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들 다 어디 갔지? 다들 어디가 잡으러 가자. 잡으러, 고기를 잡으러.
아, 이거 제가 지금 뭐가 필요한지 알 것 같아요.
뭐요? 펜이 필요한 게 아닐까요?
맞아요. 혹시 가지고 오셨나요? 센스 있게?
제가 진짜 센스 있게 아주 철저하게 펜을 준비했습니다.
사인을 하려고?
정말 멋있다.
좋다. 저 사인을 직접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베티는 어디 갔어?
야, 베티야! 어디가?
어디가?
아, 그래?
하는 순서가 있어요.
어, 어, 따라, 따라와봐.
제가 막내로
뭐 촬영하러 간다는데? 어?
저 아이패드 좀 저기 놓고 온 것 같아.
어디?
설거지 하는데.
가, 빨리 갔다. 어, 빨리 빨리. 어, 에그 주고 가야지. 아이패드 가방에 안 넣었어?
네, 못 넣었어요, 아까.
어, 빠- 어. 좀 녹화 꺼놓자 지금 되고 있어.
배 안 고프세요?
나?
네.
아, 배 고프죠.
배고프실 것
그럼 아까 챙겨주던가 안 챙겨주는.
아니, 아까 문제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아. 밥 먹으니까 좋아요?
네, 좋아요.
음, 음.
라면이 진짜 맛있어요. 너구리 짱.
바로 또 밥.
더우시죠?
아, 괜찮아. 원래 돼지는 좀 더위를 타는 법이에요. 예.
저도 별명이, 아니,
별명 돼지예요?
아니, <laughs> 피글.
피그.
어, 미선 언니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지티에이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 또 동생이지만 우리 형님 감사드립니다. 어. 아, 우리 예니쭈님도 감사드립니다. 아, 또 오늘 기가 막히게 또 함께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니쭈님. 아, 이게 또 이게 문제입니다. 이 방송을 할 때는 이런 카톡이나 문자 이런 것들이 일 때문에.
녹화 끊었어요.
음?